형제 여러분, 이제 부활 성야에 하시는 하느님의 말씀을 조용한 마음으로 들읍시다. 하느님께서 일찍이 당신 백성을 어떻게 구원하셨으며 마침내 어떻게 당신 아드님을 우리에게 구세주로 보내셨는지 깊이 묵상합시다. 또한 파스카로 이룩한 이 구원을 우리 주 하느님께서 완성하여 주시도록 기도합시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부채의식이 모두 끝나고 지금부터 말씀 전례가 시작됩니다. 촛불을 모두 꺼주십시오. 제1독서는 창세기 1장 1절과 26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처음에 하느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하느님께서 말씀하셨다. 우리와 비슷하게 우리 모습으로 사람을 만들자. 그래서 그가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짐승과 온갖 들짐승과 땅을 기어다니는 온갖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당신의 모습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느님의 모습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그들을 창조하셨다. 하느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내리며 말씀하셨다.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하여 땅을 가득 채우고 지배하여라. 그리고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을 기어다니는 온갖 생물을 다스리라. 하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내가 온 땅 위에서 씨를 맺는 모든 풀과 씨 있는 모든 과일나무를 너희에게 준다. 이것이 너희의 양식이 될 것이다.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땅을 기어다니는 모든 생물에게는 온갖 푸른 풀을 양식으로 둔다 하시자 그대로 되었다. 하느님께서 보시니 손수 만드신 모든 것이 참 좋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주 하느님 당신은 참으로 위대하시나이다. 존엄과 영화를 입으시고 광채를 겉옷처럼 두르셨나이다. 땅을 기초 위에 든든히 세우시니 영영세세 흔들리지 않으리라. 바다로 땅을 옷처럼 덮으시니 땅 위까지 물이 가득 찼나이다.
골짜기마다 샘물 터뜨리시니 산과 산 굽이 굽이 흘러내려 하늘의 새들은 그 곁에 깃들이고 나무가지 사이에서 지저귀나이다. 당신 거처에서 산에도 물대시니 땅은 당신이 내신 열매로 가득하옵니다. 가축을 위하여 풀이 나게 하시고 사람을 위하여 나무를 돋게 하시나이다. 주님, 당신 업적 얼마나 많사옵니까? 그 모든 것 당신 슬기로 이루시니 온 세상은 당신 지으신 것으로 가득하옵니다. 내 영혼아, 주님을 찬미하여라.